아, 조아빠. 한마디 해줘야겠다. 내가 둠피스트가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일단 여기서 기다려야 돼요. 사운드 잘 들어주고. 얘는 필요 없어. 내가 원하는 건 얘가 아니야. 지금이야! 그렇지. 아, 뭐야, 바스티온 걸어다녀. 아, 바스티온이 이래서 카운터라고 한 거구나. 그 병장님이 아까 분명히 그러셨거든요. 바스티온의 둠피스트 카운터라고. 이제 이해했습니다. 아, 죄송해요! 안 돼! 아! 어. 아, 바스티온 잘라야 되는데. 아, 바스티온 있어! 아! 아, 무서워! 아, 어떡하지, 이걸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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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간다. 진짜 바스티온. 어! 어, 나 죽나봐. 아. 아, 이 맵이 좀 어렵네. 아까 병영이도 그랬잖아. 이 맵은 어려워서 도저히 못하실 텐데. 그래서 그만. 아, 저 게임을 이기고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제가 원래 이렇게 못하지 않은데. 아, 진짜 이제 빡게만 웃음기 쫙 빼고.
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.
<laughs> 낚시! 빠생! 뿅! <laughs> 어, 받기 전에 싸워야 돼. 내가 봐주는 거다! 자식, 사연, 어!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아, 스킬이 없어! 아, 너무 아깝다. 쟤 이것 때문에 그래, 이것 때문에. 이게 너무 사기야, 이게. 그렇지, 어! 야! 와, 내가 이겼다! 그치? 방금 봤어? 어! 아, 무서워, 어떡해! 아, 몰라, 몰라, 몰라. 어, 뭐야. 나 근데 이거 나 잘한 거 같은데, 이거? 뭐하냐고! 아, 이겼어! 아, 우리 바스티온 더 잘한다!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메르시! 아! 와우! 봤지? 이게 나야. 브론즈계 금병상이라고. 내가 지켜줄게! 아, 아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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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내가 이거 캐리하는 건가? 어! 어, 어떻게 밀었지? 어. 맞죠?